예, 오늘도 빈집 보러 왔습니다. 예, 오늘 여기 평창에 있는, 예, 오늘 시골 마을 들어왔는데요. 야, 이 동네가 완전히 막, 예, 전망이 끝내주네요. 예, 여기가 해발 한 700 정도 되는 마을인데, 예, 오늘 우연히 왔습니다. 여기 와보니까, 예, 저 앞에 뭐 빈집도 하나 있고, 아, 전망이 좋아요. 전망이 아주 뻥 뚫린 게 아주 그냥 시야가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이제 새해가 이제 밝았는데, 예, 오늘 1월 2일인데, 예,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, 오늘. 예, 2025년 올 한 해는 우리 저기 구독자님들 하시는 일마다, 예, 모두 성취하는, 예, 그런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예, 올 한 해도 샴발라 TV <laughs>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예, 저 집에 있는 개가 엄청 짖어대네. 예, 여기 까망이가 이 사냥개인데. 알았어. <laughs> 아, 여기 완전히 풍경 어때요?
풍경 너무 좋은데.
풍경 끝내주네, 그죠?
응, 와, 눈이 안 와서 많이 안 녹았다 그래도 그지?
예. 양진대도
응,
저번에 눈이 많이 왔는가 봐요, 여기는.
많이 왔나?
예. <laughs> 예, 여기도 빈집이 하나 있고, 예, 저 밑에도 빈집이 하나 있고. 여기 샘물이 나오나? 이게 샘물 같은데? 예, 이 샘물이네.
여기 샘물이네. 야,
여기 다 샘물이 나오네, 여기.
그죠?
네.
완전 샘물이네. 쫄쫄쫄 나오는 게. 여기도 뭐 물이 나오네. 물이 양쪽에서 나오네. 아, 야. 여기도 얼마 전까지 사람이 살았던 것 같은데?
집이, 네, 계세요.
그죠? 안 계시는 것 같은데, 지금.
냉장고도 큰 거 있는데.
야, 마루에다가 냉장고도 뭐 큰 걸 갖다 놓고 사시나.
와, 이게 완전
지금 안 사시는 것 같은데?
지금은 안 사는 것 같아요.
그죠? 어우야.
네. 어머, 거기 옛날 거 그대로네.
부엌이 아주 옛날 부엌인데 부엌이 좀 망가졌는데요?
어,
부엌이 좀 망가졌어.
솥이 두 개네.
예, 솥이 딱 두 개.
그죠?
예, 아궁이도 두 개고
이야.
나무는 뭐 엄청나게 해놨네요.
네, 나무는 엄청나게 많네.
예.
<gasps> 어,
어르신들 사시다가 돌아가신 것 같아, 그죠?
네,
예. 어르신이 사시다가 돌아가신 것 같아. 저 문종이는 완전히 새 거잖아.
네, 네.
그죠? 어. 문종이는 아직 새 거고.
근데 저거 전기를 안 내린 것 같아, 두꺼비 집을.
예, 두꺼비 좀 안 내렸네.
그죠?
예, 그냥 놔뒀네.
네.
되게 찢어댄다, 저거. 알았어. 저기 아랫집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다. 야, 여기는 뭐 다니던 길이 없는데 이제는 길이 없어졌어 이제는. 여기는 예전에 다 밭이었는데 여기도 예, 이제는 완전히 다 묵밭이 돼가지고. 그죠? 여기 밭이 좋죠, 그죠? 예, 이게 다 밭인데 지금은 다 묵밭이 됐네. 아, 이 집 들어오는 길이 여긴데? 이게 들어오는 길이네. 우리가 어마한 데로 들어왔구만. 예, 이 집 들어오는 길이 따로 있네, 여기. 이게 길이네, 이게 길이야. 아, 이거 뭐 집이 완전 양지 쪽인데 여기다 뭐 심은 것 같은데? 여기다 뭐 심은 것 같아. 누가? 이 비닐 씌워놓은 거 보면
풀한다고 그러지 않았을까?
풀 난다고?
네, 풀한다고 그러나.
아니, 내 생각에는 여기 뭐 마늘밭 같은데?
마늘밭?
예, 예.
아, 그래요?
뭘 심어놓은 것 같아. 예, 마늘밭 같아, 마늘밭. 야, 집이 완전 양지 쪽에다가 괜찮네, 그죠?
네.
아, 저 산 뒤에는 뭐 산이 완전히 돌산이 하나 있네.
야. 돌산이네.
돌산, 돌산.
돌산이네, 그죠?
어,
어우야.
역사가 <laughs> 벌집도 저기 아주 오래된 벌집인데 보니까, 예, 큰 말벌집도 하나 있고.
벌집 아니에요?
아이고, 뭐 안에는 완전히 막,
다 망가졌어요?
아, 부엌은 굉장히 넓네. 예, 부엌이 엄청나게 넓어. 아무것도 없어.
아무것도 없어요? 계세요.
<laughs>
어우, 다 망가졌구나.
다 망가졌어. 오, 미끄러워. 아, 이 집도 예전에 불이 한번 났었네. 여기 보면 다 탔잖아, 저기가.
그러네요.
그죠? 예전에 불이 한번 났던 집이네.
예전에 살던 사람들은 이젠 떠나고 옛날 추억만 남았습니다. 이제는. 와, 이 집이 예전에 좀 사는 집이었는가 봐요. 여기 디딜방아가 그냥 있는데? 야, 참. 디딜방아가 그냥 있습니다. 그냥 있어.
될까?
어?
될까요?
<laughs> 지금 여기 흙이 많아갖고 치워야 돼.
안 될까? 아, 안 되는구나. 아, 야, 우와, 그대로 살아있네.
야, 이게. 야, 디딜방아 이거 참.
야, 보기 힘든데.
이게 옛날에 집집마다 이게 없었거든?
그, 없었어요.
예, 예. 이게 집집마다 이게 없고, 그래도 이 디딜방아 있는 집이 그래도 괜찮은 집이었는데.
어,
야, 참. 이거 역사 유물입니다, 유물. <laughs> 아, 이게 뭔 나무지? 이 나무가 굉장히 컸네. 예전에는 없었을 텐데, 그죠? 사람이 살 때는.
응.
그러니까 저 나무가 저렇게 자랄 정도로 <laughs> 시간이 지났던 얘기겠지?
오랜 시간이 지났더니.
아, 진짜.
음, 흙집인데, 그죠?
예, 완전 오래된 집이에요. 예, 샴발라 TV 오늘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